예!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뜨겁고 화끈한 데이트를 즐길 수 있는 곳은 나이트클럽이었습니다. 어머머, 어머, 어머머머, 어머, 아빠!
남녀노소 언제 어디든 신나게 몸을 흔들 줄 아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제대로 놀 줄 아는 흥의 민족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시대별 베스트 클럽 댄스 가볼까요? 어우, 제일 신나. <laughs>
좋아하는 것 같아. 자, 첫 번째는 고고 댄스. 70년대 우리나라를 강타했던 춤입니다.
영화 토요일 밤의 열기로 시작된 열풍!
수 있는지 나처럼 잊지 못하는지 아름다웠던 그 시절의 우릴. Do you remember, baby?
수십 년의 시간을 건너 2020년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디스코의 물결이 넘쳐나고 있죠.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정상의 주인공 BTS의 다이너마이트도 디스코 디스코.
지금까지 이런 춤은 없었다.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이 불러일으킨 춤의 혁명, 브레이크 댄스.
와.
저 초등학교 때 이겁니다.
오.
문워크. 후!
어머.
전설의 문워크.
와, 잭슨 오빠 왜 이렇게 멋진 거야? 우후! 예!
음악이 들리기만 해도 몸이 들썩들썩. 트위스트 킴의 춤으로도 유명했던 트위스트. 1960년대 미국에서 시작된 트위스트는
우리나라에서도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바지 바지 어머.
어머. <laughs>
예.
시작됐죠.
그 우리나라에 얼마나 퍼졌는지 뭐 하여튼 곳곳에 무슨 행사만 있으면 저렇게 춤들을 췄어요 그때.
이 춤은 지금도 춰. 요즘 음악에도 이 춤이 다 맞아요.
체육대회 군인들
응.
철모 쓰고.
예, 철모 쓰고 그리고 행사 때 아, 이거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응.
거리에서 만나는 마카레나 공연도 거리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마카레나 춤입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전 지구를 춤추게 했던 메가 히트 댄스 마카레나 기억나시죠?
이젠 낯설지가 않습니다. 주차장도 마카레나 간판이,
아, 이건 맞아.
퇴근길 모임에서도
이거 엄청 췄죠.
아, 요거 많이 했습니다.
마카레나가 없으면 흥이 돋질 않습니다.
<laughs> 이거 완전, 네.
아예 마카레나를 모르면 모임에 끼지도 못할 정도입니다.
얘기할 때도 마카레나 동작으로 얘기를 하고 또 여러 다른 동작을 할 때도 마카레나 동작을 섞어서 얘기하기 때문에 마카레나 동작 모르면 얘기를 못해요.
사랑의 열병을 앓다 숨진 마카레나.
단순하면서도 중독성 있는 동작 때문에 누구나 쉽게 따라했죠.
스페인의 한 여인을 노래한 리듬과 율동의 열기가 지금 거세게 번지고 있습니다.
딴따다단 따다단 따다다단.
그리고 1990년대 말 불기 시작한 격렬한 테크노 열풍.
아, 이제 제시됩니다. 여성 가수들 중에서 유독 테크노 전사들이 많았는데요.
테크노는 일명 도리도리 춤으로 클럽을 휩쓸었던 인기 폭발의 댄스였습니다.
저도 따라하다가 멀미 날 뻔했잖아요.
목 디스크 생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테크노 완전 제시됩니다.
그렇지. 그때 진짜 목 아픈 애들 엄청 많았었어.
아, 응.
디스코 줘봐요.
이게
이거 찌르고 그래서
이거 여보 봐봐. 여보 봐봐. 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꼬아서 두 번 해야 돼.
두 번.
시작. 오른쪽 왼쪽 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찔러야 돼.
오른쪽 왼쪽 짠 짠 짠 짠 짠 짠 짠. 그리고 말춤 있었어요.
딴딴딴.
그래서 싸이의 강남 스타일 나왔을 때 오, 되게 반가웠어.
그럼 비슷했지.
왜냐면 우리가 그냥 제가 나이트클럽 가서 말춤을 췄어요.
응. 응. 어떻게 췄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그건 이렇게 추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도 추고 이렇게도 췄어. 그건 토끼춤이고.
아, 이거 토끼춤이야?
토끼춤. 그건 토끼춤.
말춤하고 달라? 어, 말춤은.
요 토끼춤은 이제 그 MC 해머.
어. 어.
MC 해머가 굉장히 또 인기 많이 했었고 우리나라에서는 현진영 형이 토끼춤 이런 거 다 토끼춤.
서태지와 아이들이 같이 이게?
요거 이제.
이게 헛소리야, 이게.
그리고 허슬.
이게.
요 티아라가 유행시켰잖아, 허슬.
아, 이게 헛소리.
허슬.
어, 나 잘 춘다. 테크노 또 못 왔네. 아, 테크노.
테크노.
이거 잡아야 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신났네. 신났어, 신났어.
<laughs>
지금은 이제 클럽 문화가 되게 인기라지만 그때는 클럽이 아니라 나이트 클럽이잖아.
음, 어, 아,
신촌에 스페이스라는 나이트 클럽이 있었는데 그게 지하 있고 1층 있고 2층 있고 3층 있고 4층 있고 5층 있고 한 건물이 나이트 클럽이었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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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머머머머.
근데 이제 길 앞에서 이렇게 문 앞에서 거기 앞에 보시는 분이 저 몇 층 가세요?
어, 응, 응,
그러면 이제 물이 좋을수록 높이 가는 거야.
어.
그리고 만약 김치 씨 딱 왔다.
아, 네.
5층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가면서 너무 좋은 거야.
아, 얘들아, 빨리 가자.
5층 가. 아니 잠깐 언니는 3층.
응. 아, 이렇게.
아 친구예요. 그러면 그러면은 그럼 5층 가세요.
친구예요. 아, 네.
그럼 뭐 이렇게 되는 건데 나는 5층 딱 가고 늘 5층 가고 싶었는데 나는 가면 자 지하로 가세요.
그리고 박준현 씨 딱 들어왔다.
지하 1층.
<laughs>